아니 남창희 씨가 예비군 훈련을 갔다가 기절할 뻔했어요.
음.
네.
왜 왜?
예비군을 갔는데 이제 우리 퇴소할 때 다 강당에 모여가지고 이제 총기도 반납하고 뭐 이런 거 도장 찍고
응. 그치 그치 하죠. 예. 예.
응.
뭐 해, 바, 확인증 받아갖고 나와 이렇게 되잖아요.
그렇죠.
대장님 있잖아요. 이제 다 그걸 지휘하신 대장님이
어. 예.
예, 예, 예.
예.
그 앞에서 마이크를 드시고 이제 뭐 원래는 이제 자 앞줄부터 해서 총기 반납하시면 되고 이렇게 하셔야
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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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되는데 갑자기 여러분들 여기 누가 온지 아십니까?
아이고.
아십니까?
어.
믿을 수 없어.
아 너무너무 싫어 진짜.
금지 멘트예요, 금지 멘트.
여러분들 인천의 자랑입니다. 남창희 씨 오셨습니다.
아, 예비군에서
오, 오.
근데 애들 얼마나 싫어해 또 다, 다들 막 어, 분위기도 너무 창피하고 막 미치겠는 거예요.
분위기가 예비군 분위기가 또 아.
그래서 그냥 가서 그냥 살짝 인사만 살짝 하고 그리고 나왔 또 진짜 도망갔죠.
어.
우리가 사실 그냥 훈련만 받았으면 사실 모르잖아요.
어.
근데 거기서 그렇게 하면 저는 이 주목받는 걸 진짜 힘들어하거든요.
음.
아.
네, 그래서 그때 진짜 죽을 뻔했어요, 진짜.
그래, 뭔지 알아. 아, 왜냐면 뭔가 해줘야 될 것 같잖아.
네, 맞아요.
어.
뭐라 그러니까요.
근데 거기서 뭐래?
그리고 예비군들이 그렇게 음.
할 것도 없고.
환영도 하지도 않아.
안 해요.
그냥
맞아.
다 나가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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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왜, 왜, 대박, 왜?
어, 뭐야? 어, 어, 이리 왔네.
어, 어,
어, 이런 거.
저, 저는 이름은 안 불렀지만 저게 이제 주목받게 해가지고 상처받았던 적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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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예비군에서 사고가 많이 납니다. 중간에 나갔다 오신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 나가면 안 됩니다.
어.
그리고 지난번엔 누구야? 차에서 뭐 버너 갖고 와서 삼겹살을 거먹더라고 이러는 거야. 어.
오.
연병장에서 삼겹살 먹다 걸리면 안 돼요. 거기 있던 사람이 나를 다 쳐다봐.
아, 그런 적이 없는데요.
지난 어?
있어, 없어, 그런 적. 그런 적 있어, 없어.
어머! 웃기다, 웃기다.
아니 근데 남창희 씨 이상형이 만약에 나타났어.
예.
약간 적극적으로 좀 대시를 해서 번호까지 좀 물어보는 편이에요?
음.
아니면
안 해요.
음.
어?
예, 저는 예, 못해요.
번호 달라고 못해?
아이고.
그걸 말을 못합니다. 어. 제가 이렇게 직접 이렇게 뭐 물어보고 이런 거 잘 못해가지고 친구한테 뭐 이렇게 좀 물어봐 달라고
음, 음.
아.
아.
세호 오빠한테 혹시
이렇게 좀 해요. 예, 만약에 이제 세호랑 같이 어디 갔어요.
어.
그러면 이제 뭐 어, 누가 있어, 마음에 드는 분이 있어.
누가 마음에 드는 분이 있어. 어.
그러면 제가 직접 못 물어보고 세호한테 좀 가서
어.
저기 아가씨 남창희가 마음에 들어한다는데요.
깔끔하게, 깔끔하게.
깔끔하게 세호는 그런 거 전혀 쑥스러워하지 않거든요.
깔끔하게 연락하고.
예, 그렇기 때문에 깔끔하게 전화번호 좀 주시면 제 친구 창희가 전화할 거니까 해가지고 그러면 그 친구가 전화번호를 만약에 주게 되면 이제 그때 이제 저는 이제 저는 톡은 잘해요.
네, 배반상고 딱 이러면서.
톡은 잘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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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
아, 남자는 아니네.
예.
어 이거 잘하는구나.
그런 식으로 사귄 적도 있고.
어, 예, 그렇죠. 예, 그렇, 그렇게 만나는 분도 있죠.
어.
예, 그래서 예.
만나도 통화 안 하고 톡으로 해.
거의 안 해요, 통화는.
진짜?
예, 친해지지 않은 이상.
톡으로 만난다고?
아니 사귀는데.
아니, 만약에 사귀 교제를 했어.
사- 아, 그, 그럴 때는 하죠. 근데 그, 왜, 그 톡이 편하고 통화는.
통화보다 톡이 편하고.